Core and Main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이 분기 실적 발표 분석. 일. Core and Main은 미국 상수도, 하수도, 소방, 배수 인프라 전문 유통업체. 이. 이 분기 매출은 육 점 육 퍼센트 상승, 영업이익 사 점 사 퍼센트 상승, 순이익 십일 점 구 퍼센트 상승으로 전년 대비 전반적으로 성장했음. 삼. 매출 성장의 질은 안정적이며 주거용 부문은 부진했지만 지방자치단체 프로젝트와 비주거 수요가 이를 보완해 포트폴리오 다변화가 효과를 보임. 사. 매출 총이익률은 이십육 점 팔 퍼센트로 전년 동기 이십육 점 사 퍼센트보다 개선되었으며 자체 브랜드 소싱 전략이 효과를 발휘. 오. 희석주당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십사 점 팔 퍼센트 증가, 자사주 매입 효과와 순이익 증가가 주주 가치 제고에 기여. 육. 현금 흐름은 약점으로 이 분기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삼천사백만 달러로 낮으며 육 개월 누적치도 일 점 일일억 달러로 전년 일 점 이육억 달러 대비 감소. 운전자본 투자 증가가 주요 원인. 칠. 순부채는 이십이 점 오억 달러로 전년 이십사 점 사억 달러 대비 감소. 레버리지 리스크 완화에 기여. 팔. 캐나다 워터웍스를 인수하고 신규 지점을 개설해 전략적 확장도 이어지고 있음. 구. 이천이십오 년 연간 매출 전망을 칠십육억에서 칠십칠억 달러, 조정 이비티디에이를 구 점 이억에서 구 점 사억 달러로 낮췄으며 이는 비용 상승과 주거용 수요 부진을 반영. 십. 포그슨, 에이치디 서플라이, 윈서플라이 등 대형 인프라 자재 유통사들과 경쟁. 포그슨은 더 높은 규모의 매출과 글로벌 입지를 갖고 있지만 Core & Main은 미국 내 상수도, 하수도 특화와 강력한 지역 네트워크에서 경쟁 우위를 가짐.